복음을 이 속에 가졌기 때문에 이걸 하나님의 편지를 이 사람한테 전해주는 사람이란 말이야. 근데 사람들이 이 복음을 받고 나면 어떻게 되어지냐면 이 복음이 너무 좋으면 이 복음을 전해준 사람을 우상을 삼을 수 있어. 아, 이 사람이 나한테 복음을 전해줬어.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는 맞고 그렇게 한데 그 이상 이 사람을 생각한단 말이야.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복음을 알게 됐고 이 사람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이 사람을 통해서만 계속 이 사람을 우상을 삼는단 말이야. 근데 성경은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사람은 그냥 전달자일 뿐이지 어느 날은 은혜를 입으면 내가 예수와도 방불케 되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지만 그 은혜를 하나님이 걷어가시고 어느 날 내 머리를 바꿔서 내가 주인 되어지면 이 머리가 뭐가 되어지지? 내가 되어지는 게 아니라 사단이 되어지거든.